금전으로도 힘들고 인간으로도 치이고 구설도 따라 들어올 거고, 그래서 많이 힘들다, 양띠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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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녕하세요. 부천의 대림정사 용궁선녀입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아, 제가 오늘은 그 이제 벌써 10월이 됐잖아요.
네. 네네.
그래가지고 벌써 사람들이 슬슬 기대도 하고 궁금해하기도 할 것 같아가지고 내년 2021년 이제 신축년인데 신축년에 대박나는 띠는 누가 있을까?
네. 네네.
혹은 신축년에 좀 안 좋은 사람들은 또 누가 있을까?
예. 예, 예. 예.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여쭙고 싶어가지고.
아, 그래요? 그러면 잠깐만 계셔요.
네,
한번 신축년에 한번 대해서 한번 봅시다. 그러면
네,
신축년에 2021년에 좋은 띠, 대박나는 띠.
응, 응.
자, 기사생, 뱀. 뱀띠는 나가는 삼재야. 나가는 삼재인데도 운이 들어와.
나가는 삼재. 어,
대운이 들어와. 그래서 나가는 삼재만 잘 풀어내고 나면 이분은 괜찮아.
음,
무진생, 용띠, 34, 대박나지.
용띠, 34.
사업을 하고 있으면 사업이 번창할 것이고, 장가를 못 갔으면 문서가 들어와.
음, 음, 음,
그래서 결혼을 할 수 있는 문서도 들어온다는 얘기야. 42, 경진 원숭이.
원숭이,
42살 원숭이도 괜찮아요.
어,
대박나요. 원숭이가 뭐 나무에서 떨어질 일 없다 그러잖아.
음,
이 사람은 머리를 잘 굴리면 돈이 슬슬 들어오겠지. 이 사람은 임술 개띠, 40살 개띠도 괜찮아요.
음, 개띠, 어,
이제는 개처럼 벌어야지.
음, 음,
지금은 이제 벌기 시작하는 해가 온 거야.
음, 음,
신축년에. 그리고 을묘 토끼 47 대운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대운이 들어오면서 성주까지 같이 들어와.
어,
그러면은 10년은 본인이 열심히 노력을 하면 떼돈을 번다.
어, 어,
문서운도 있고 큰 돈이 들어오는 해가 돌아오는 거야, 이제 신축년에.
음,
그래서 초반에는 많이 힘들 거야.
음,
근데 그걸 잘 겪고 극복을 해가 나가면 6월달부터는 일어나.
음,
그래서 돈이 슬슬 들어오는. 그래서 가을쯤 되면 이제 아, 나 돈 버는 소리 난다. 그리고 갑인 뱀띠, 48 뱀띠, 이제는 일어나실 때지.
아, 음,
그동안에 힘들었다면. 자, 47에 성주운이 들어왔어.
음,
48에 이제 필 때가 된 거야. 운이 들어오면서 성주운이 들어온다고 무조건 문이 열리는 게 아니야.
음,
그래서 이분은 이제 문이 열리는 거야. 그리고 55 정미 양띠, 이분 또 괜찮아.
아,
응. 사업하면은 사업이 이제 번창하겠지. 이런 분들은 뭐 80, 90 내 이런 분들도 계셔.
응,
근데 나이가 많으니까 이제 그런 분들은 얘기를 안 할 거고요.
네.
제일 대박나는 운이 47, 48, 55 그리고 42 대박이에요.
제일 대박 나는 운? 대박이에요? 이거 선생님 혹시 만으로인가요? 아니면 만으로?
만으로지.
아, 만으로랍니다. 네.
대박납니다. 이런 분들은 진짜로 올해 잘 넘기시면 진짜 이게 운이 들어온다고 해서 내년에 운이 들어온다고 해서 그냥 헛소리 가시지는 마시고, 운이 들어왔을 때는 나쁜 것도 따라온다 그랬잖아.
아, 음, 음,
2월 지나서 내 몸에 안 좋은 거 그거를 쳐내주고 나면 계속 좋은 것만 들어오겠지.
음, 음, 음,
응.
음,
운이 오면, 대운이 들어오면 나쁜 건 무조건 따라 들어오는 거야.
음, 맞아요, 맞아요.
좋은 것만 주지 않는다고 했잖아, 평생을. 응. 그리고 제일 안 좋은
제일 안 좋은?
대흉, 대흉, 대흉. 삼재래도 무조건 안 좋은 삼재는 아니야. 내년에 나가는 삼재가 복삼재를 갖고 들어올 거 대운이 들어오는 삼재가 있단 말이야.
음,
근데 삼재가 대흉으로 들어오는 삼재가 있어.
음, 음, 음,
나가는 삼재가 지금. 그 삼재가 무인생, 무인은 범, 24살은 삼재가 아니야.
아,
그러면 지금 삼재만 얘기를 해드릴게.
음, 제일 안 좋은.
제일 안 좋은 나가는 흉에 제일 안 좋은 삼재가 29 닭띠 흉이야.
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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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안 좋아.
안 좋아. 많이 안 좋아. 꼭 나가는 삼재 풀고 가셔야 돼.
응,
그리고 69 뱀띠, 응, 그분 안 좋고.
뱀띠, 응,
87 돼지, 응, 그분 또 흉이고 대흉이고. 29살하고 69 진짜 조심하셔야 돼.
69. 진짜 조심해.
나가는 삼재이기 때문에 풀고 가셔야 돼.
응, 음,
삼재, 나가는 삼재 이분들은 일반 사람으로 삼재가 아닌 대흉으로 봤을 때 제일 안 좋은 분이 27 돼지 대흉이요.
음, 응, 응.
38, 응, 쥐띠 38.
집, 쥐띠, 응, 응,
그러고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나오는 거야.
응, 응, 응.
그런 분들은 뭐 굳이 할 필요 없고, 그리고 이제 흉인분, 이제 대흉보다 그냥 이제 조금 덜 하신 분들이 많아.
그냥 일반 흉. 응, 음,
내년에 신축년에는 진짜로 조심조심 하면서 가셔야 돼.
음, 음,
이 흉을. 25살 소띠, 28 개띠, 32 말띠 43살 양띠. 이 양띠 흉이에요.
아,
사업을 넓히면 안 돼.
음,
뭐든 안 되는 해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돼.
에,
그래서 꼭 좋다고 하는 거는 한 번쯤은 풀고 가야 돼.
음, 음,
이분들이. 내년 사업이 좀 힘들어져.
음,
동서남북이 막힌다 보면 되는 거야.
음, 음,
금전으로도 힘들고 인간으로도 치이고 구설도 따라 들어올 거고.
음, 음,
그래서 많이 힘들다, 양띠가.
음, 음.
그리고 51 돼지, 이분 또 많이 힘들어.
힘들어.
이분 또 많이 힘들어.
많이 힘들어. 음,
그리고 60돌 경자 쥐띠, 그리고 64 개띠, 그리고 66 원숭이, 이분 또 흉이요. 이 원숭이 띠 잘 넘어가셔야 돼.
음,
그래야 일곱수 돌아오시면서 좀 안정이 돼. 몸을 많이 다친다.
음,
몸이 많이 안 좋아. 그러니까 어디가 이렇게 아프면 무조건 병원을 가셔야 되는 거야. 금전이 있는 분은 금전이 나가겠지.
음,
금전이 없는 사람은 몸으로 친다.
음,
그래서 많이 힘들다, 원숭이가 내년에.
음,
그리고 범띠나 뱀띠나 양띠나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 있어.
음, 음. 어떤?
조상전에 많이 빌어서 가면 진짜로 대박을 한번 칠 거야.
음, 음. 아,
그리고 41구 토끼도 끼어 있어.
아,
성주운까지 같이 들어왔기 때문에 내년은 그동안에 힘들었던 게 내년 되면 이제 숨을 쉬겠지.
음, 음,
숨을 쉬다 보면 재산이 늘고 문서가 생기고 금전을, 큰 금전을 손에 잡고 가는 해가 돼.
아, 음, 음,
많이 빌고 가시고 내년에는 운이 들어왔다 해서 무조건 그냥 가만히 있지 마시고, 그러면 좋은 일이 꼭 있을 거예요, 내년에는.
음,
네.
음. 자, 오늘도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네. 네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신축년에 대해서 이제 대박운과 대흉에 대해서 이렇게 띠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었고요. 나머지는 참고만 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